안녕하십니까. 부탁드립니다. 명화로 보는 그리스 로마 신화의 두레박입니다. 오늘 주제는 역사를 바꾼 전염병 가운데 첫째로 고대 그리스 로마를 붕괴시킨 전염병을 살펴보려 합니다. 인류 역사는 끊임없는 역병과의 투쟁이었습니다. 지구 역사 45억 년이라고 한다면 박테리아는 35억 년 전에 생겨났고 바이러스는 그 이전으로 추정이 됩니다. 35만 년 전에 출현한 호모 사피엔스 유전자는 8%가 바이러스로부터 왔다고 합니다. 인체 구성세포가 약 37조 개라고 한다면 인체 내의 미생물의 세포는 1 내지 1.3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인류가 바이러스와 함께 생활해온 것은 농경시대부터라고 추측이 됩니다. 인류의 발전에 발맞춰서 바이러스 또한 끊임없이 발전해왔고 인간도 바이러스와의 싸움에 이기기 위해서 바이오 및 제약 관련 산업을 빠르게 변화 발전시켜 왔습니다. 하지만 인류 역사에 큰 영향을 미칠 만한 팬데믹급 전염병만 하더라도 몇 차례 있었고 지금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천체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은 인류가 직면한 위협으로 핵무기, 온난화, 소행성과 지구와의 충돌, 그리고 팬데믹을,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빌 게이츠도 팬데믹을 기후변화 또는 핵전쟁과 함께 인류의 3대 위협으로 꼽았습니다. 과거 전염병 가운데 인류의 역사를 바꾼 큰 역병의 결과를 되돌아보면 코로나19가 지나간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를 알려주는 힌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대 아테네의 전염병은 40여 년간의 페르시아 전쟁 승리 후 아테네가 델로스 동맹을 맺어 그리스의 주도권을 잡자 이에 반발한 스파르타 중심의 펠로폰네소스 동맹과의 28년간의 그리스 내전이 일어나는데 이를 펠로폰네소스 전쟁이라고 합니다. 아테네 민주주의의 절정기를 이끌었던 개전 초기 아테네 장군 페리클레스는 영화 300의 모티브가 된 페르시아 전쟁의 테르모필레 전투의 주인공들인 최강의 육군을 자랑하는 스파르타와의 지상전을 피하기 위해서 피레우스 항구까지 높은 성벽을 쌓고 모든 국민을 이리 대피시키고 델로스 동맹의 함대를 이끌고 펠로폰네소스 해안 지역을 유린하는 양동작전을 씁니다. 이러한 전술은 성공하는 듯 했으나 아테네 폴리스 성채 안에 많은 사람들이 밀집하고 불결한 위생까지 겹쳐 BC 430년 역병이 발생해서 다음 해 페리클레스는 두 아들을 잃고 자신마저 죽는 등 아테네 인구의 3분의 1, 약 7 내지 8만 명이 죽어서 아테네가 패전하는 원인의 하나가 됩니다.
이 역병에 대한 기록은 아테네의 장군이며 역사학자인 투키디데스의 역사서 펠로폰네소스 전쟁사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머리에 고열이 나고 눈이 충혈되며 목구멍에서 충혈 현상이 나타나고 이어서 재채기, 구토, 그리고 참을 수 없는 갈증과 격렬한 경련으로 이어져서 결국은 죽음에 이릅니다. 기록에 의하면 에디오피아에서 시작하여 지중해 전역에 많은 피해를 줍니다. 지난 100년 동안 30여 개의 병원균이 제시되는 논란이 계속되다가 1999년 1월 메릴랜드 대학 제5차 연례의학학회에서 발진 티푸스라고 결론을 내렸지만 아직도 병명은 불확실하다고 합니다. 아테네 전염병이 중시되어 온 큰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죠. 서양사에서 아테네와 투키디데스가 차지하고 있는 위상 때문이기도 하지만 페리클레스의 전몰자들을 추도하고 아테네 민주주의를 찬양하는 유명한 장례식 추도사는 미국의 링컨 대통령의 게티즈버그 연설의 모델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역사상 최초의 발병 기록이요, 전염병에 걸렸다가 회복된 사람만이 같은 병에 걸린 환자를 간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기록에 의하여 백신의 원리를 이미 알고 있었음을 알려주고 있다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로마 제국에서 시리아에 주둔하던 군인들이 귀국하면서 퍼지기 시작한 안토니우스 역병은 15년 동안 유럽 전역에서 인구의 25%인 500만 명 이상이 숨지게 하였습니다. 유명한 스토아 철학의 명상록과 영화 글래디에이터의 철인 황제인 마르쿠스 아울레우스 안토니우스마저 58세 나이에 역병으로 죽음으로써 로마의 평화시대인 팍스 로마나 시대가 저물게 됩니다. 동로마의 유스티니아누스 역병은 이집트에서 전파되어 하루 1만 명 이상이 사망하여 동로마 제국의 4분의 1가량이 목숨을 잃었고 유럽 인구의 50 내지 60%가량을 감소시켰는데 이때를 1차 페스트라고도 부릅니다. 이후 정치적, 종교적 요인이 겹치면서 결국 2차 흑사병 절정기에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 존속되어 왔던 단일 제국인 비잔티움 제국 또는 동로마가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로마 제국이 역대 최대 피해국이 된 것은 역설적이게도 유라시아를 잇는 교통의 중심지이자 도시와 국제화에 가장 앞섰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고대 유럽을 휩쓴 세 차례 팬데믹은 아테네 민주정은 물론이고 황제 1인 체제의 중앙집권적인 대제국 로마를 무너뜨리고 지방 영주들이 군주로 부상하는 중세 봉건 시대를 여는 밑거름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다음에는 중세를 붕괴시킨 흑사병을 정리하겠습니다. 두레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